두목넷, 단합, 정보처리 필기, #016, 테스트 스텁과 테스트 드라이버. Test stub, 상위 모듈에서 하위 모듈 방향으로 통합 테스트를 진행하는 하향식 테스트에서 사용한다. 상위 모듈에서 하위 모듈로의 테스트를 진행하는 과정 중 하위 시스템 component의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스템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하여 임시로 생성된 가상의 더미 component를 일컫는다. Test Driver, 하위에서 상위 모듈로 통합하면서 테스트하는 상향식 테스트에서 사용한다. 테스트 대상을 제어하고 동작시키는 데 사용되는 도구를 의미한다. 시스템 및 component를 시험하는 환경의 일부분으로 시험을 지원하는 목적하에 생성된 코드와 데이터이다. 순차적 실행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나 명령들이 묶여있는 배치 파일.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.